꽉 채워진 네 몸을 보면 어떨 땐 남친보다 더 든든하더라. 스마트폰 충전 노이로제의 해방구. 네 이름은 바로 보조 배터리. 오늘은 누구든 한 번은 써봤다는 보조 배터리 7종에 대한 TMI를 풀어보려고 해. 괜찮다는 브랜드는 딱 모아놨어. 자, 일단 구독부터 좀 하자.
3, 2, 1.
우선 글로벌 초일류 대기업이라는 삼성전자 보조 배터리. 겉면에 자랑해놨듯 고속 충전도 가능해. 근데 이거 중국 기업이 삼성에 납품한 제품이라는 거 알아? 겉면에 당당히 박힌 삼성 로고가 무색하지? 이게 뭔 소리냐? 삼성이 비용 절감을 위해 중국 기업의 제품을 만들도록 하고 자기 로고만 이쁘게 찍어서 판다는 거야. 어쩐지 스마트폰 충전 횟수는 중국제 샤오미랑 같았고 가격도 7개 제품 중 샤오미 다음으로 싸더라.
Nope.
조그만 시장이라도 놓치고 싶지 않은 초일류 대기업의 의지가 반영된 거라고 하자.
이게 무슨 소리야?
이건 느낌 딱 오지? 그래, 샤오미 보조 배터리야. 대륙의 기상을 보여주듯 크기도 가장 크고 제일 무겁기도 해. 이 정도면 뭐 둔기로도 훌륭해 보여. 로고가 수줍게 음각 처리된 덕분에 육덕지 몸매치고는 그렇게 촌스럽진 않네. 근데 문제는 충전 시간. 7개 제품 중 가장 오래 걸렸거든. 크고 무겁고 느리고 아무리 싸도 내 스타일은 아니야.
뚱인데요? 뚱이에요.
한때 MP3 플레이어로 이름이 날렸던 아이리버의 보조 배터리도 있어. 깔끔한 흰색 외장에 고급진 금테까지 둘렀지만 이제 이 제품은 못 보게 됐네. 왜냐면 이번 고온 시험 도중 이게 그냥 빵 터져버리고 말았거든. 리튬 배터리 사고는 정말 잊을만 하면 생기잖아. 작년 1372 소비자 상담센터에 접수된 보조 배터리 상담 4건 중 1건이 폭발이나 발화 때문이었대.
완전 제똥이에요.
아이리버 측은 이 제품 판매를 중단하고 시중에 풀린 물량도 회수하겠다고 했어. 그래도 어떻게든 이걸 써보겠다는 충성 고객이라면 추운 날에만 써보는 걸로?
안 무서워요?
진짜 안 무서워? 영롱한 LED 조명빨 어때? 이 제품은 우리 중소기업 알로코리아의 보조배터리야. 보조배터리란 게 원래 내 것을 남에게 내주는 거다 보니까 자기를 위해 전력을 쓰는 경우는 별로 없잖아. 근데 얘는 좀 다르네. 저기요, 나도 이뻐. 좀 봐줘. 이러는 건가? 그래서인지 가격도 무려 4만 원이 넘어. 샤오미와 삼성전자 제품을 2개 사고도 남네. 대박. 근데 스마트폰 충전 횟수는 샤오미나 삼성전자에 못 미쳐. 이건 또 대반전. 그래서 넌 왜 비싸냐고 물으면 이게 설명이 안 돼. 그냥 이뻐서?
이게 무슨 소리야?
설명이 안 되기로는 오난코리아도 만만치 않지. 가격은 35,000원대로 샤오미의 2배에 육박했는데 같은 용량에도 스마트폰 2대를 채 충전을 못하더라. 다른 제품과 다른 게 하나 있었다면 바로 파우치. 이뻐. 만약 이거마저 마음에 안 든다면 큰일이네. 이걸 살 이유를 찾기가 쉽진 않을 것 같거든. 이건 즈미가 만든 건데 샤오미 생태계 기업 중 하나야. 자꾸 문지르게 되는 이 닭살 돌기가 중독성 있네 정말. 용량은 다른 제품과 같지만 무게가 7개 제품 중 가장 가벼웠어. 하지만 충전 시간이 샤오미 수준으로 길다는 아쉬움은 있었어. 중국은 보조 배터리도 만만디인가? 흰색 외관에 보일락말락 빗금 무늬로 세련미를 더한 이 제품은 코끼리 보조 배터리야. 이건 정말 엄청난 제품이었는데 왜냐하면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었거든.
7개 제품 중 스마트폰 충전 횟수가 2.35회로 1등이었어. 육덕진 코끼리의 몸에 비견될 만큼 엄청난 용량이지. 게다가 충전 시간은 고속 일반 충전 모두 빠른 편에 속했어. 힘 굉장하지? 이왕 시작한 TMI, 이번엔 한번 입출력 단자와 부속품도 까보자. 삼성전자 제품의 입력 단자는 USB-C였고 두 개의 기기를 한꺼번에 충전할 수 있도록 USB-A 출력 포트가 두 개 있었어. 제품에는 C 케이블이 한 개 동봉돼 있었고 아이리버도 삼성전자랑 똑같았어. 샤오미는 삼성전자처럼 출력 포트가 두 개 있었는데 입력이 USB-C가 아니라 마이크로 5핀이더라. 아니, 요즘 대세가 C 케이블인데 이건 좀 구닥다리 느낌이 있네. 알로코리아는 그야말로 포트 부자였는데 마이크로 5핀, USB-C 모두 입력이 가능했어. 출력 단자는 USB-A 2개, USB-C 1개, 총 3개나 됐고 제품 안에는 USB-C 케이블만 하나 포함돼 있었어. 오난코리아는 케이블 부자, 가죽 파우치에 더해서 마이크로 5핀, USB-C 변환 젠더까지 꼼꼼히 들어가 있더라고. 즈미와 코끼리는 USB-C와 마이크로 5핀 두 가지 방법으로 전원 입력이 가능했어. 즈미는 마이크로 5핀 케이블이 있었고 코끼리는 내장형 5핀 케이블에 USB-C 변환 젠더가 들어가 있었고. 오늘의 TMI는 여기까지. 알지? 통통 컨슈머 리포트는 TMI도 챙겨보면 개이득.